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매유튜버 리니.
예씨 진입니다.
여러분, 저희가 오늘은 다꾸를 할 건데요.
오늘의 다꾸는 바로 짠! 바로 이 컬러 속지를 이용한 다꾸입니다.
네.
저희가 원래 이제 다꾸를 할 때 그냥 기본 속지, 흰 색깔 속지로 다꾸를 했었잖아요. 근데 우리가 다꾸짱을 찾아라를 보니까 이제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색지로 예쁜 다꾸를 하더라고요.
고수의 숨결이 느껴져요, 아주.
네, 특히나 이 검정색 속지를 이용한 그 빠꼬꾸의 느낌이 나는 그 친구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아, 우리도 검정 속지 있으면 고수가 될 수 있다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이 속지를 이용해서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저는 그 친구들의 그 다꾸를 봤을 때 이 검정색 속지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.
난리였어요. 검정색 하고 싶다고.
네, 그래서 오늘 저는 이 검정 속지를 이용해 볼 거예요.
저는 블랙 말고 이 분홍색 속지를 한번 써보고 싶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 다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어머, 무슨 다꾸 다이어리가 고장난 것 같은데요?
우리의 역사가 담긴.
저희 다이어리 좀 사야겠어요.
아, 오늘 또 다꾸 굉장히 또 오랜만에 하거든요?
아, 맞아요. 저희가 직접 하는 다꾸는 또 오랜만이네요.
김진희 씨도 손 굳으셨겠는데요?
감을 잃었어요. 응? 속지가 안 맞아요.
나 에이파이브로 맞게 샀는데?
그, 어이?
어, 곤란. 아, 아, 곤란. 이게 구멍이 다르네.
음.
어떡하지? 끼우지 못하겠다, 그치?
어떡하냐?
어, 어. 덴조 상황 왔어.
와! 제 거 벌써 느낌 살아있어요.
오늘 또 블랙 다꾸 하고 싶으시다고 해서 이거 하얀색 펜 사드렸거든요?
아! 아씨, 이거.
빠꼬꾸들만 쓰는 하얀 펜.
아.
<laughs>
벌써 전 이미 성공했습니다.
고수의 숨결.
아, 근데 제가 봤을 때, 아, 저는 조금 특별하게 하고 싶어요. 제가 또 금손짱, 아니, 다꾸짱 친구들 거 봐가지고 좀 아이디어를 얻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그거를 참고해서 해볼게요.
이게 또 친구들 보니까 레이아웃을 이렇게 잘 붙여줘야 되는데.
아, 오랜만에 하니까 다꾸란 무엇인지 갑자기 모르겠고요. 근데 오늘 주제가 뭐예요?
자유.
자유예요? 아, 좀 자유에 약한데.
있는 스티커랑 다 써서 꾸미세요.
제가 요즘 일기 쓸 게 없거든요? 집에만 있어서.
집순이에 하루 써.
그래야겠다.
우리 지금 모두 다 집순이니까 다이어리에 쓰는 것이죠.
음. 집순이의 감정을 내가 한번 녹여보겠어. 어떻게 저 지금 오랜만에 다꾸해서 그런지 상상만으로 난 되게 잘할 것 같아요. 뭔지 알아요, 여러분?
상상, 상상 금손.
음, 그런 거 있잖아요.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뭔가 갑자기 잘할 것 같은 기분이 샘솟는 거지. 이게 다꾸를 오랜만에 하면 감을 잃긴 하지만 뭔가 더 재밌는 느낌이야.
어, 지금 이거 색지 붙이는 것만으로도 좀 뭔가 재밌다.
어.
이러다가 또 지쳐가지고 꾸미지 못하고. <laughs>
여러분, 저 속지 디자인 완성.
아, 저거 이것도 누구 레퍼런스 봤던 거거든요, 이거?
제가 다꾸짱 그 친구한테서 분명히 봤거든요. 기억은 안 나지만 이름이.
누구 건지 모르지만.
네.
저는 일단 이렇게 분홍색이랑 보라색을 붙여놨어요. 할 게 있거든요.
음. 경계합니다. 지금 현재 김진희의 속지 상태입니다. 뭔가 또 길을 잃었어요. 김린희 씨의 속지입니다. 굉장히 상콤시하네요.
어, black and white랑 또 상반되네요.
러블리해요. 전 또 cool and chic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
어, 정반대의 컨셉이 되겠다.
그러니까. 아, 다꾸 오랜만에 하니까 또 창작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. 아, 뇌야. 뇌야, 뇌야. 김린희 씨 지금 현재 굉장히 열심히 하는 상태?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저 만들고 있어요.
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. 김진희.
<laughs> 귀여워. 침 흘리네.
지우개로 지우고 연필로 쓰세요. 아, 아!
살짝 지워야지.
저, 저의 다꾸 최초 그림 그리는 기분? 아닌가? 전에 올라프 그렸구나. 아, 그거는.
아니야, 너 그림 많이 그렸어. 그림 일기 같은 거에도 그리고.
아, 맞네. 하지만 저 이번이 가장 잘 그린 그림일 것 같아요. 김린희 씨 오늘 컨셉은 뭔가요?
저요?
네.
오늘 방콕하고 있는 컨셉이에요.
아, 방콕?
어.
제가 그 김린희 씨 요즘 집순이가 다 돼가지고 좀 우울증에 걸렸다는 소식 들었거든요.
네, 지금 우울하고 있거든요, 여기.
아, 헐, 그런 귀여운 스티커는 어디서 찾으셨죠?
여기서 다 주웠어요.
<laughs> 주웠어요? 와, 짱이다.
아, 오랜만에 또 다꾸 열심히 한다.
이게 다꾸가 뭔가 한번 스타트점만 잘 잡으면은 굉장히 재밌는데 그 스타트점을 잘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쉽지가 않아요.
처음엔 창작의 고통이 아주 심하거든요.
그러니까 그 창작의 고통 그 부분만 넘으면 되는데 혼자 집에서 할 때는 그 창작의 고통하다가 안 해!
이겨내야 돼.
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 이 진한 펜 주세요. 검정색.
뭐? 사인펜?
어.
어딨지?
검정색이 아까 없던데?
어디 갔지?
어, 누가 안 꽂아놓은 거야? 어? <laughs> 여기 있네!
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네. 아, 개 어이없다.
미안해. 저희 지금 한 꾸민 지 삼십 분 지났는데 저 아직도 이 상태예요.
저 그래도 많이 꾸며 보이잖아.
어, 많이 꾸미셨네.
음. 음.
오!
잘하지.
사람들 놀래. <laughs>
그치? 나 너무 잘하지. 지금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실력을 지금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. 아, 좀 재밌다.
잘하니까 재밌다는 거 봐.
저 지금 좀 재밌어졌어요, 현재. 이거 근데 다꾸 또 하나의 집순이 컨텐츠가 될 것 같지 않아요? 진짜.
그래, 요즘 친구들이 집에서 심심해서 다꾸 열심히 하고 있다 했거든.
아, 진짜 요즘 할 게 집에서 너무 없어서 다꾸라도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언니나 잘했지. 맞아.
와. <laughs> 여러분, 지니가 다른 사람이 됐어요.
아, 좀 멀리서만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. 저 되게 잘했거든요, 지금.
<laughs> 이제 끝내고 싶지 너. 끝났지?
그만할래.
좀 더 꾸며줘야지.
가장 잘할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이 있듯 전 이제 떠나겠습니다.
저 뭐 하는 거게요?
지금 자가 없으셔서 스티커를 이용하시는 건가요?
저기 가면 있지만 가지러 가기 귀찮아가지고.
와, 정말 짱이다. 이거 그 네온사인 느낌 내시는 거예요?
오호, 아시는군요, 아시는군요.
알죠, 알죠.
지금 이거 만들고 있거든요.
어, 지금 김리니 씨 느낌 있습니다.
알죠, 알죠?
와, 근데 진짜 금손 씨는 보면 볼수록 그런 것 같아. 저는 뭐 하나 꾸며도 그냥 뿅 하고 막 이런데 정말 그 간판 하나 만드는데 무슨 지금 이십 분째 <laughs> 간판 만들고 계세요.
눈이 빠졌어요, 지금.
와, 그냥 막 디테일한 거 있잖아. 나는 신경도 안 쓰는 그런 부분을 지금 하루 종일 꾸미고 계세요. 대단하시네. 지금 현재 다꾸 상황 마음에 드십니까?
네.
어.
역시 컬러 속지예요, 여러분. <laughs> 뭔가 있어 보여요, 아주.
아, 근데 진짜 그런 건 있어.
확실히.
우리가 맨날 흰색에다가 아무리 스티커 붙여도 그 바탕이 하얘가지고 조금 흰 색깔이 그렇게 퀄리티가 높아 보이지가 않는데 좀 뭔가 색지가 들어가니까 훨씬 베이스적으로 깔끔해 보이고 예뻐 보여요.
응응. 응. 뭔가 하얀색에다가 하면은 뭔가 비어 보이고 아무리 꾸며도 뭔가 없어 보였어.
맞아. 더 꾸며야 되거든요?
<laughs> 응.
근데 이거는 속지가 조금 다 하는 느낌? 스티커 하나만 붙여도 좀 있어 보여요.
워낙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얀색에다가도 되게 잘해 보이는데 초보자들은 이게 잘 안 되거든요, 이게.
맞아, 맞아. 맞아.
와, 너 많이 했다, 엄청.
저 진짜 좀 잘하지 않아요?
와, 뽁뽁이에서 놀라 자빠지겠어.
자빠지면 곤란한데? 명언을 하나 써야겠다. 여기, 여기에다가. 그 좀 뭔가 우리 위기를 같이 극복하는 그런 명언이 있을까요?
나 여기 썼잖아, 또 이 또한 지나가길. 알겠지?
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니야, 원래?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다. 생택지 대리. 저 지금 명언을 여기다 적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.
언니 이거 어때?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.
그지, 그지. 내가 다꾸하는 사람들 봤는데 이 동그라미 이니셜이랑 숫자 스티커가 있더라고. 근데 못 구했어 내가 그거를.
아, 그래서 만든 거세요?
그래서 만들었어. 요, 이거 견출지에다가.
아, 이, 이거로?
견출지에다 만들었어.
아, 이걸 글씨를 직접 쓰셨구나.
이런 거 봤지? 이런 거 붙이는 거 봤지?
봤지, 봤지. 요즘 유행이잖아.
어.
이 동그라미 스티커 저희 다꾸장에서 뽁뽁이 분들도 사용했거든요.
나 못 샀어요 그거.
그거 못 샀어요?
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.
동그라미 스티커 치면 많이 나올걸요?
이런 거밖에 안 나와가지고 <laughs> 직접 만들었어요.
어, 어, 쩐다. 자, 여러분 드디어 다 했습니다. 우리 다꾸 중에 가장 오래 걸린 것 같지 않아요?
맨날 다꾸만 하면 해가 져요.
네. 아, 근데 이번 거는 좀 저희가 또 나름 신경을 쓰면서 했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저희의 완성된 다꾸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. 똥손 김진이가 한 검정색 속지 다꾸입니다. 저 나름 성장하지 않았나요?
와, 이 블랙을 그렇게 쓰고 싶어 하더니 블랙 활용을 잘했고 이렇게 화이트의 면적도 활용을 잘해가지고 꽉 차 보여요 아주.
네. 어, 이상 김린희 씨의 평가였습니다.
네.
제가 좀 해석을 해드리면 일단 이 오른쪽은 제가 이불을 덮고 있는 거죠. 지금 현재 제 상황. 근데 이제, 이제 점점 이제 저도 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. 이렇게. 나는야 집순이 하면서 이렇게 집순이지만 나도 이제 갇혀 있어서 좀 힘들다.
음.
그래서 지금까지 어, 밖에 나가지 못해서 먹지 못하고 배달 음식도 많이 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버킷리스트를 작성한 거죠.
음.
그리고 이렇게 지금 상황에 맞는 명언 하나 이렇게 딱 적어놨습니다.
지금 현 상황에 맞는 다꾸네요.
네. 자, 그리고 이게 김린희 씨의 다꾸입니다.
어, 저 요즘 친구들 다꾸 같지 않아요, 약간?
아, 저 진짜 잘했다, 좀.
어, 발전, 발전.
어머, 진짜 잘했는데요?
이거는 그려서 오린 다음에 붙였고요. 이런 스티커들을 어울리게 잘 붙이고, 이 제가 좋아하는 그 네온사인 작가가 있어요.
네.
그 사람 스타일로 이렇게 또 글씨로 쓴 거예요.
어. 요게 또 이제 방에 있는 김린이를 표현해서 여기 리니가 있고 여기 강아지를 키우는 거래요, 자기가.
네. 네, 강아지 키우고 있어요.
네, 그래서 이렇게 안에 내용까지 요렇게.
꽉 차 보이죠?
네. 자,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진짜 하얀 색깔 속지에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느낌이 있지 않아요?
우와! 진짜 꽉 차 보이지 않아요, 여러분?
제가 진짜 똥손으로서 해본 결과 이렇게 흰색에다가 그냥 글을 쓰는 거랑 이렇게 그냥 검정색에 흰색을 쓰는 게 진짜 달라요, 느낌이.
우와, 진짜 꽉 차 보이고 더 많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딱 옆 페이지만 보고 해도 여기 아래를 사실 스티커도 붙이고 더 많이 꾸몄는데 흰색보단 검정색이 되게 글씨만 써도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제 거 앞장 보면 저번에 했던 거 있거든요, 여기. 이렇게 많이 뭘 붙였어도 다르죠?
어, 뭔가 느낌이 달라.
색깔이 있는 거랑.
기분 탓인가? 어, 이게 진짜 다른 것 같아요.
그 색깔이 있는 게 뭔가 안정적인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?
맞아요. 모든 또 페이지를 그렇게 꾸미면은 조금 별로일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하얀색을 꾸미다가 요렇게 갑자기 검정 부분이 나온다던가 하면은 좀 더 구성이 알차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그래서 조금 하얀 거에 질리신 분들은 요렇게 속지를 이용해서 한번 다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주 재밌었어요.
네, 또 집순이로서 요렇게 집에서 요런 거 하고 있으면 또 재밌거든요.
시간이 금방 갔어요.
네, 또 심심하신 분들은 오랜만에 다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.
하겠습니다. 안녕!